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오늘 하루 다들 어떻게 잘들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니면은 오늘 하루 다들 어떻게 잘들 시작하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전대건입니다. 오십일 차 강의 시작해볼 수 있도록 할 텐데요. 오늘 표현을 일단 배우기 전에 어제 배웠던 표현 간단하게 또 복습하면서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배웠던 거 사십구 일차 때 배웠던 표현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어요. 아, 그거 알았어요. 제가 그거 사드릴 테니까 일단 저한테 그 제품 이름 문자 좀 해주세요 정도 표현이 있었었죠. 어떻게 하면 됐었나요? 그죠? Text me the name of the product. Text me. 네인데 문자 좀 해주세요. 뭐를요? 그 제품의 이름을 the name of the product. 합치면은 text me the name of the product. Text me the name of the product 정도의 표현이 있었었습니다. 야무지게 잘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표현 일단 여러분 뭐를 준비를 했냐면요. 우리 그냥 채, 야, 우리 그냥 채널 딴 데로 돌리자. 우리 그냥 채널 돌리자 정도의 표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의 스토리 참고해 보시면서 얘기 잘 들어보시면요. 뭐 이런 상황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집에 이제 퇴근하고 왔어요. 아이고 디디 하고 와봤는데 동생이 이래 누, 소파에 누워갖고 이래 있는 거예요. 아, 이러면 자는갑다라고 싶어서 어? 자는갑다 싶어갖고 이래 자주 봤더니 아가 이래 누워갖고 테레비를 보고 있더라고요. 근데 테레비를 보는 것도 보이긴 해. 뭐 영어 한 개도 못 알아듣는 건 뭐 이상한 영어 자꾸 나오는 걸 자꾸 보는 거예요. 그래갖고 아 피곤한데 좀 웃긴 거라도 좀 봐야겠다 싶어서 야 리모컨 어디 간대? 리, 리모컨 좀 봐봐. 야 우리가 채널 돌리자. 이거 되게 뭐 한 개도 못 알아듣겠고 지루하기만 하게 생겼구만 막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는 동생이 막 성질을 버럭 내는 거야. 아 형! 내 지금 영어 듣기 하는 거 안 보이나? 형방 가서 컴퓨터 테레비 봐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이고 이놈이 그죠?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내가 뭐 했다고 지는 일도 안 하고 집에서 노는 게 공부한답시고 막 이칸 어쩔 수 없잖아요. 공부한대잖아요. 영어, 공, 영어 듣기 한대잖아요. 어쩔 수 없이 방에다가 분을 삭히면서 들어갔지만 자 요런 때 쓰-, 쓰였던 표현 우리 그냥 야 테레비 재미도 없네. 우리 그냥 채널 딴 데로 돌리자. 채널 돌리자. 라고 말씀하시고 싶으실 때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될지 오늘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영어로 먼저 한번 잘 뱉어볼 테니까 잘 들어보시고요. 그런 다음에 설명 야무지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So listen very carefully everyone. This is the sentence for today. 잘 들어보세요. 어? 이럴 수가. <laughs> 이런 거 편집은 지금 폰 이제 폰에 소리 막 이렇게 날까봐 확인한 거예요. 강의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일단은 보일러 소리는 제가 어떻게 컨트롤 할 수 없어요. 방이 너무 추워요. 그리고 이제 막 문 여는 소리 막 그런 거 가끔 같이 녹음이 될 때도 있거든요. 너그러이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어제 배웠던 표현에서 Text me the name of the product 였고요. 오늘 표현 영어로 제가 먼저 뱉어볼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우리 그냥 채널 돌리자 정도의 표현인데요. 영어로, 영어로 한번 해볼게요. 먼저. Let's just change the chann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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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도의 표현이 오늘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일단은 말 그대로 채널을 우리도 이제 많이 쓰잖아요. 채널 자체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한글화 됐죠. 아, 채널이라고 그러잖아요. 채널. 근데 우리는 채널 칸데 야네는 발음이 채널 이렇게 되죠. C H A N N E L. C H A N N E L. 발음은 채널이 아니고 채널 이렇게 되죠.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채널 이렇게 되죠. 일단 요거 가는데 앞에 우리가 문장을 시작하면은 let's just change 이런 식으로 했어요. 어, 요거 봐라. Let's just 대건씨 그거 앞에서 많이 들어봤던 것 같은데요. 그죠? Let's just decide by rock, paper, scissors. 기억나세요? 우리 그냥 decide 결정하자 뭐 이런 식으로 했었잖아요. 근데 let's 하고 동사하게 되면 동사 하자인데 let's just 하고 동사하게 되면 그냥 뒤에는 동사 하자 이런 뉘앙스의 하나의 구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죠? Let's just 뭐 let's just drink soju. 야, 맥주인데 그냥 소주 마십시다. 뭐 이럴 때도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어쨌거나 돌아와서 let's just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동사가 뭐가 쓰였냐면 change, C H A N G E가 쓰였어요. change 자체가 말 그대로 바꾸다잖아요. 채널을 바꾸는 건 말 그대로 야, 채널 좀 바꿔봐봐 이렇게도 말하지만 채널을 돌린다라는 그런 뉘앙스로 쓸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let's just change 하게 되면 야, 우리 그냥 돌리자 혹은 우리 그냥 바꾸자 직역하면은 뭐를요? 채널을요. The channel. 여기 뒤에 붙여서요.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야, 재미없다. 아이 뭐 우리 그냥 퀴즈 탐험 신비의 세계 퀴즈 탐험 신비의 세계 맞나요? 아, 갑자기 옛날 거 생각나서 그런데 딴 거 보자 라고 할 때 let's just change 뭐를요? 채널을 바꾸자 해서 the channel. 우리 그냥 바꾸자 채널을. Let's just change the channel. 이렇게 완성이 된다는 거죠. 어순 이제 좀 더 귀에 그리고 눈에 탁 박히시죠? 어떻게 눈에 박힌대요, 대건씨? 제가 지금 읽어드리잖아요. 여기 적어드리잖아요. 적어드리잖아요. Let's just change the channel. 어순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곧바로 제가 한번 덩그리 짜서 해볼 테니까 잘 들어보시고요. 그런 다음에 dialogue 스피드하게 읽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So here is the sentence. And my turn first, everyone. 잘 들어보세요. 야, 니 뭐 보는데? 아, 형, 내 지금 내가 제일 좋아하는 쇼 프로 보고 있어. 아유, 그 지루하구만, 뭘. 야, 우리 그냥 바꾸자. Let's just change. 뭐를요? 채널 말이래, 채널을. The channel. 야, 봤던 거잖아. 재방송 보고 앉았으면서. 우리 그냥 바꾸자. Let's just change. 뭐를요? 채널을요. The channel. One last time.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아이, 봤던 것도 보고 봤던 것도 보고 님 뭐하노? 가서 공부도 안 하고 우리 그냥 바꾸자. Let's just change. 뭐를요? 채널을요. The channel. 합치면은 <clears throat> Let's just change the channel. Let's just change the channel. 정도의 표현이 오늘의 표현이 된다는 거죠. 자, 여러분, dialogue 한번 읽어드릴 게 있긴 해. 절대로 스크립트 보지 마시고 일단은 제가 스크립트 보고 읽어드리는 거 잘 연상하시면서 제 설명 들으시면서 계속 이미지를 떠올려 보세요. 아시겠죠? 어떤 상황에서 이 문장이 활용이 되는지 잘 들어보세요. 제가 친구한테 묻는 거, Hey, 니 지금 뭐하노? What are you doing? Hey, what are you doing? 대건, what are you doing? 뭐하노? 친구가, oh, I'm watching my favorite 티비 show. I'm watching my favorite 티비 show. 내가 지금 내가 제일 좋아하는 지금 티비 프로 보고 있다, 얘가.
Hey, it's just boring. 야, it's just boring. 야, 그건 뭐 지루하기만 하구만. Hey, let's just change the channel. Let's just change the channel. Where's the remote? Where's the remote? 야, 그냥 지루하기만 하구만. 야, 그냥 채널 돌리자. 채널 딴 데로 돌리자. 리모컨 어디 갔노? 리모컨 어디 갔노? Hold on, hold on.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Don't turn to another station. Don't turn to another station. Don't turn to another channel. 나 보고 있잖아. 채널 딴 데로 돌리지 마. 이런 식으로 한번 저는 다이얼로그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어떤 상황에서 하든지 조금 더 연상이 되시죠? 발음 팁 간단하게 좀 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 턴으로 넘겨드릴 수 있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 일단은 let's just change까지 한 번에 가셔야 되는데 change 이것도 그냥 change 이렇게 발음하지 마시고 change, change. 강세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좀 더 감이 오시나요? change 이렇게요. 그리고 let's just 욕하지 마시고 그냥 let's just, let's just, let's just 이렇게 해도 맞지만은 빨리 그냥 연음되면 let's just, let's just, let's just change, let's just change 이렇게 되죠. Let's just change 연음하는데 세 개가 그냥 연음이 돼버리면은 let's just change. 듣고 한번 따라해보세요. Let's just change, let's just change. 그렇죠. 이렇게 한 덩어리 우리 그냥 바꾸자 정도 덩어리 잡아가시고요. 그 다음에 뒤에 채널을 하실 때도 the channel, the channel 관사 강세 빼주시고요. 빼주시고요. channel, 채널 이렇게 발음하지 마시고 channel 좀 더 길게 발음하셔서 the channel 이렇게 발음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발음 팁 드린 거 꼭 챙겨가시면서 여러분들은 야무지게 내뱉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이 동영상의 핵심 부분입니다. 꼭 내뱉어 보셔야 됩니다. 갑니다. 뭐 이런 거 보고 앉았노? 아이, 지루하기만 하구만. 아유. 우리 그냥 바꾸자. 아, 표정 연기 지금 하고 있어요, 지금, 지금. 그죠? <laughs> 뭐를요? 채널을. 아이고, 이놈아. 이게 뭐가 재밌나? 한 개도 재미없다. 뭐, 한, 뭔 말이지? 한 개도 뭐, 빰빠이야, 익하고 앉았는데. 어쨌거나, 우리 그냥 바꾸자. 뭐를요? 채널을요. One last time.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우리 그냥 바꿉시다. 뭐를요? 채널을요. Excellent, everyone. 잘했습니다, 여러분. 정리해볼까요? 우리 그냥 바꾸시대. Let's just change. 뭐를요? 채널을요. The channel. Let's just change the channel. Let's just change the channel. 정도의 표현이 <clears throat> 오늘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여기다가 제가 딴 것도 막 팁을 많이 드렸거든요. 뭔가 이렇게 채널 딴 데로 돌리지 마 할 때는 그때는 동사를 turn을 쓰시면 돼요. 그래서 다이얼로그도 나지만 don't turn 그때 여기 돌리지 마 to 어디로 another station, another channel 이렇게 해요. 그러면은 딴 채널로 돌리지 마 이런 뉘앙스의 문장도 되거든요. 요것도 그 스크립트 지금 좀 이따가 나중에 확인하실 때 보셔서 센스 있게 잘 챙겨가시면서 여러분들 걸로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좋은 방법은 눈으로만 이렇게 읽으시는 게 아니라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계속 그 상황을 연상하시면서 입으로 내뱉어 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야만 쉬운 말도 여러분들이 쉽게 상황에 맞게 꺼내 쓰실 수가 있거든요. 꼭 명심하시고요. 다섯 번 이상 크게 내뱉어 주시고 오늘 하루 마무리하시거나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생 많이 하셨고요. 내일도 좀 더 즐거운 강의 가지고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대건이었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바이바이.